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에 저희가 사전 점검 때 창원 마크로엔 네, 저희가 이제 아주 자세하게 소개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오늘은 좀 새로운 타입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오늘 타입은 어떤 타입이죠?
네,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네, 팔십사 에이요.
네.
네, 그럼 입구부터 자세하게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양쪽으로, 네, 신발장 있습니다.
네, 네,
네, 신발장 한번 넓은 신발장 있고요.
네,
네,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 음, 반대쪽으로도 음, 반대쪽으로 있고, 수납장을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신발장. 아, 전체가 다 그냥 신발장으로 되어 있네요. 네. 뭐 공간이 넉넉해서 이 정도면
네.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네, 화장실이 네, 네, 그레이 톤이죠.
네. 바로 욕조가 있는 화장실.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그리고 붙박이장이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
네,
반창형으로 되어 있네요.
음, 네,
그렇죠? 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붙박이장은 없고요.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 아, 붙박이장이 없는 작은 방.
네, 네. 그리고 맞은편에 보면은 수납장이 여기 예, 있습니다.
아, 이렇게 수납장이 있네요.
네,
오. 또 팬트리로 되어 있는 구조도 있지만 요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 구조도 독특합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알파룸이 있는데, 예, 알파룸이 굉장히 네,
그리고 아, 알파룸. 아, 알파룸이 꽤 큰데요? 우와.
음, 방
그러니까 작은 방 사이즈하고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봐야 돼요.
그쵸?
네. 그리고 거실에 보면은 창이 굉장히 커서, 예, 뷰가, 예,
이야, 완전 뻥뷰입니다.
네, 여기 뷰가 인기가 많죠.
그리고 이렇게
네. 그리고 조합 옵션이어서, 예, 냉장고 들어가 있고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 여기가 이제 김치 냉장고 자리죠?
네, 음, 네.
네. 이렇게.
그리고 수납장,
네. 와, 팔사이 구조 굉장히 좋은데요?
그다음에 네, 그리고 저번에 봤던 공간처럼 네, 주방창.
네. 와, 주방창도 단지가 바로 보이는, 네, 너무 이뻐요.
네, 단지 뷰가 또 예뻐서
네.
네, 음, 네, 네,
디귿자형 주방 동선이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싱크 사각 볼이 굉장히 깊어요.
네, 네,
그래서 오, 나중에 설거지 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상판도 예쁘게 돼 있고요.
네. 여기는 세탁실. 이렇게
그리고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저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와,
안방도 보시면은 큰 통창으로.
네, 통창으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진짜 엄청납니다.
네.
와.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하향식 냄비 공간하고 실외기실,
음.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공간도 있고 파우더룸 있고요.
네, 파우더 룸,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안쪽에 또 창이 있어서 환기시키기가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샤워 부스가 있는 안방 욕실.
에어컨이 좀 많아요, 여기는. 주방에도 있고.
어, 주방에도 있고요.
네, 네.
양쪽에 이렇게 두 군데도 있다 보니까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도 뭐 더울 걱정이 없네요.
음, 네, 네. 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어, 요번에는 그 내부 타입 거실하고 방을 사이즈를 좀 측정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음. 네.
거실부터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거실 가로 길이
사 점 오.
사 점 오. 어, 굉장히 넓네요.
네.
네, 그리고 네, 안방 한번 재볼게요.
그다음에 안방 재볼게요. 네. 안방에
자, 안방 같은 경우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삼 점 구.
삼 점 구.
네.
네, 그리고 여기 세로 길이를 한번,
그리고 네. 이쪽으로.
네, 세로는 어떻게 되나?
음. 삼 점 이.
삼 점 이.
네.
네, 나중에 침대 놓으실 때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굉장히 넓습니다.
네.
네, 이 작은 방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알파룸이 궁금해서 알파룸 먼저 한번.
음. 알파로 한번, 네. 네.
와, 알파룸 가로 길이, 네,
가로, 네. 음. 삼 점 영.
삼 점 영.
네.
네, 그리고 세로는 어떻게 되죠?
네. 창문에서부터 여기서까지 이렇게.
네,
여기는 삼 점 육.
삼 점 육. 와, 이거 보세요. 굉장히 넓어요.
네.
삼 점 영, 삼 점 육.
알파룸 개념이 아니고 방으로 보셔야 돼요.
그렇죠. 알파룸이 아니에요.
네.
자, 여기 작은 방
그리고 여기는 삼 점 영.
삼 점 영 똑같죠?
네.
네, 알파룸하고 똑같아요.
까지. 창문에서부터 여기까지.
오, 네, 삼 점 사.
삼 점 사. 네.
야, 자녀가 있는 분들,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방 하나씩 다 주셔도 되겠다.
음, 네. 네.
그렇죠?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방.
네, 붙박이장이 있는 곳입니다.
이 점 팔?
이 점 팔.
네. 하고, 네.
그 다음에 장까지
장까지는 이 점 팔.
이 점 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네.
네, 지금까지 어, 저희가 각 방을 사이즈를 측정했는데요. 나중에 이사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기 잠깐 또 view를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음, 네.
정말 너무 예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창원 마크로엔, 힐스테이트 마크로엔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 저희 오프하우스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